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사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이웃을 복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어, 살펴본 대로 일 절부터 이십 절을 통해서 살펴본 것은 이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 자신들은 범죄하지 않았는데도 이제 그 조상들의 죄 때문에 바벨론 침략을 당하고 포로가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신들의 죄, 자신들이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조상들의 죄를 자신들에게 이제 뒤집어 씌워서 자신들을 벌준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어요. 과연 하나님이 어, 불공평한 하나님이실까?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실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행한 대로 상벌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버지가 죄를 졌을지라도 자녀가 그 죄를 따르지 않고 의를 따르면 그 자녀는 삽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의를 행했을지라도 어, 자녀가 아버지처럼 의를 따르지 않고 죄를 범하면 그 자녀는 죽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아버지와 아들일지라도 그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천륜이죠. 그럴지라도 뭐 아버지가 죄졌으니까 아들 너도 어, 죽어라. 어, 반대로 아버지가 어, 뭐 의를 행했으니까 아들 너도 살아라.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어, 각각이 아버지건 아들이건 각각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 사람은 그 사람은 사는 것이고 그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사람은 죽는 거죠. 아버지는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고 또 아버지는 아버지의 상을 받는 것이고 아들은 아들로서 자기의 죄를 담당하고 자기의 상을 받는 것이라는 것을 어 이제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 이십육 절부터 이십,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하십니다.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악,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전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고 원망을 계속했죠. 그러니까 십팔 장 일 절부터도 계속 원망 불평을 합니다. 오늘 또 이십오 절에서도 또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 불평을 해요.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이십구 절에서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라고 하나님이 반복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나라도 마찬가지죠. 어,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뭐 아버지가 잘못해갖고 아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다라고 하면서 저주가 흐른다고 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뭐 잘못된 사람일지라도 무당일지라도 뭐 우상을 섬기는 사람일지라도 그 아들이 회개하고 그 아버지의 죄를 따르지 않으면 그 아들은 복을 받습니다. 근데 왜 아버지가 잘못했는데 아들이 잘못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은 그는 아버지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벌 주실 때에 그 여러모로 벌을 주시는데 그 아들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는 그 벌을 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아버지가 죄를 졌기 때문에 자식이 그 죄를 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를 징계하는 차원에서 그 아들을 하나님이 치시는 것이기도 한 거예요. 그럴지라도 아들이 이제 아버지의 죄를 따르지 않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 아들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문에 흐르는 저주 없습니다. 그거 다 거짓된 것이고 각자 각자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면 그 사람은 아무리 무당 집안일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아 그러지 않다. 조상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재앙을 당하는 것이다. 우리가 죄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조상들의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불평을 하는 거죠. 문제는 회개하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복을 받는데 아 나는 죄 없고 조상들이 죄 있는데 왜 나한테 벌을 주냐 이렇게 하니까 회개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되는 거죠. 하도 유대인들이 공의롭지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하다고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삼십이 절도 같은 말씀이죠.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죄인인데도 죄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그 죄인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렇죠. 인간들은요, 죄인이 죽는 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해를 당하는 것을 좋아해요. 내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죽는 것을 아, 기뻐하죠. 근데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원수들이 죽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 살기를 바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하나님이 정말 그렇죠. 날마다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잖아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원수들에게도 하나님의 햇빛과 비를 내려주셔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죠. 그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깨닫고 돌이키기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복된 삶을 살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옥에 보내려고 햇빛과 비를 내려주는 게 아니고 그 기간 동안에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또 전도하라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전도를 해요. 전도를 하면 불신자들이 듣습니까? 거의 듣지 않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일부가 듣고 나머지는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전도하라고 명령을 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그 불신자들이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들어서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 얻도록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려고 계속 우리에게 전도하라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진실로 그래요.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 얻기를 바라지 죄인들이 죄 가운데 멸망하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럴 것 같으면 하나님이 지금 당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다 어, 어, 죄인들을 심판하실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이 베드로후서 삼 장에서도 말씀하고 있듯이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속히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죠. 어, 왜 그들이, 근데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 거죠. 자기 죄를 자기가 회개하지 않는 거지 하나님이 죄를 뒤집어 씌워서 멸망시키는 것이 결코 어, 아닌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신데 남유다 백성들은 아, 우리들은 죄 없는데 조상들의 죄 때문에 우리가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포로가 됐다. 아, 우리는 죄 없는데 조상들의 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뒤집어 씌웠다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 불평하는 거죠.
얼마나 패역한 자들입니까? 하나님이 이러한 자들을 용서하고 기회 주고 용서하고 기회 주고 기회 주고 또 기회 줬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하나님이 좀 깨달아라 하고 바벨론 포로가 되게 했는데 깨닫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죠. 참으로 그 유대인들이 죄인, 이게 죄인들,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정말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남유다 백성들과 같이 패역한 마음과 태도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죄를 지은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핑계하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졌을 때 아담은 하나님과 하와에게 모든 책임을 돌렸죠. 하와는 하나님과 뱀에게 모든 책임을 돌렸어요. 이렇게 죄인의 특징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그 죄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죠. 문제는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용서를 받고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는데, 아, 나는 죄 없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 재앙을 당하고, 그러니까 회개하지를 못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의 죄가 이것이다 저것이다 말씀하실 때 우리는 겸손히 아멘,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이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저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저를 씻어주시고 정결케 해 주옵소서. 이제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 되게 하소서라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살고, 그래야 그 사람이 회복되고, 그래야 그 사람이 생명길을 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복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얼마나 죄가 사악하고 아주 교묘한지 하나님 우리가 속지 말게 도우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게 도우소서. 우리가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사는 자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죄인이 아니다라고 말하지 말고 죄인이라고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죄를 인정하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용서 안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항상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